안녕하세요. 수여명 기크루트입니다. 2019년 4월 30일부로 2016년 8월 29일부터 다닌 회사에서 퇴사했습니다. 제가 자주 보는 채널의 직장인분도 퇴사하셨던데 저는 유튜브 하는 거 걸려서 퇴사한 건 아니에요. 저는 그냥 연봉 협상이 결렬돼서 퇴사했습니다. 모든 직장인분들 응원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직장인이 퇴사 후에 고민하고 준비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겁니다. 흥미진진하죠? 저같이 경력 퇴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개인별로 다르지만 대안을 준비해 두신 분들도 많겠죠. 근데 저는 전혀 준비 안 했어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거야말로 좀 많이 개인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 알아두어야 하는 건 저처럼 아무것도 준비 안 되어 있는 퇴사는 아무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사회적 소속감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기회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람은 사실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다는 안정감을 유지해줘야 되거든요. 퇴사하게 되면 어떤 것이 가장 생각날까요? 당연한 거지만 통장 잔고겠죠. 여러분, 진짜 인생을 사는 현실은 만화책같이 막 낭만, 희망 이런 거 아니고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감동시키는 무슨 희열 이런 거 아니거든요. 현실은 통장에서 나와요. 통장에 돈이 얼마만큼 어떤 시기에 어떤 순간에 채워지느냐, 통장에 있는 돈을 이 순간에 얼마만큼 써도 되느냐, 통장에 있는 돈이 한 달 동안 얼마나 쓰여지느냐, 통장이 현실이고 스웩이고 레벨이에요. 보통 입사 후에 퇴사 욕구가 369라고 하거든요. 3개월, 6개월, 9개월마다 퇴사 욕구가 이렇게 북받쳐 올리고, 그게 한 해만 오느냐? 그게 아니고 매년 오는 거예요. 그리고 심각한 수준의 퇴사 욕구는 3년, 6년, 9년마다 옵니다. 아니, 온대요. 제가 지금 온대요라고 했죠? 저는 3년 이상 다닌 회사가 하나도 없어요. 자랑 아니지만 평생 직장 그런 거 이제는 없는 때 아닌가 이런 생각 좀 하고요. 평생 직장 그거 퇴사하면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던 80년대 이야기입니다. 그때는 20대 중반이면 결혼하고 애 둘 낳고 퇴사 절대 안 되는 시기였어요. 퇴사하고 나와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적었죠. 업종도 다양하지 않았고요. 한 군데에 채용되면 그 회사에서 은퇴까지 가는 걸 꿈꾸던 시대였어요. 그래야 나도 가족도 부모님도 가문도 그런 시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평생 한 직장 다녀야 되는 걸 기대하는 사람도 없거니와 후배 밑으로 인사이동시키고 월급은 매년 깎아내리고 저 아랫지방 지방 발령까지 내면서 퇴사를 부추깁니다. 은퇴요? 아마 한 직장에서 은퇴하시는 분들은 공무원, 군인 이런 분들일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대가족에서 핵가족 그리고 1인 가족까지 넘어왔죠. 대가족일 때 물려주던 땅, 집 이런 거에서 핵가족으로 넘어오면서 재산 이거 물려줄 게 있으면 다행이다가 이제 1인 가족 시대가 됐는데 빚이나 안 물려주면 다행인 시대까지 왔죠. 물론 다 그런 거 아니지만 주변 한번 둘러보세요. 그러면 보입니다. 로또에 당첨되는 게 희망인 대다수의 직장인들이요. 저도 그 중에 하나예요. 복권이 제 희망입니다. 저는 자랑은 아닌데 사업하다가 폐업을 해가지고 지금 빚을 갚으면서 살고 있거든요. 거기다 대학원비도 내고 있어요. 이거저거 다 해서 저같이 혼자 사는 남자 30대 중후반 기본으로 150만원 혹은 좀 많이 쓴다 그러면 200만원 정도 쓰실 거예요. 물론 덜 쓰거나 아니면 조금 더 쓰거나 이 정도일 텐데 기본적으로 이 정도 쓰시겠죠.
여유롭게 살자면 이거보다 더 쓰실 거고요. 취미생활 하자 하면 더 나올 거고, 책이라도 사서 보자 하면 더 나올 거고, 오늘은 데이트라도 해보자 그러면 더 많이 나올 거고, 집, 회사, 집, 회사 하셨던 분들 제외하고는 꽤 막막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 결혼까지 했고 애도 둘 있어요. 막막함이 해소가 안 될 거예요. 아, 너무 암담해지니까 기본만 하고 갈게요. 퇴사 후 150만원 이상 이거 어떻게 벌 것인가? 퇴사 후 이직까지의 기간을 퇴직금으로 버틸 수 있는 것인가? 이건 몇 개월이 한계인가? 당장 지금 몇 개월 그거 버텨야 되니까 그지 꼬라지로 살아야 되나? 여러 생각 들겠죠. 아마 저도 지금 굉장히 홀가분한 이 퇴사 기분으로 5월은 살 거예요. 그리고 이직 자리 찾아보게 되겠죠. 물론 저는 믿는 구석이 있어요. 이래놓고 아무것도 안 되면 좀 우습겠지만 저는 저를 진짜 믿거든요. 그렇다고 막 되게 두렵지 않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면 두렵죠. 두려운 건 두려운 거고 저는 저를 굉장히 믿어요. 저는 취직이 안 되더라도 분명히 돈을 벌 수 있을 거고 어쩌면 월급 받던 때보다 더 많은 돈을 월 수령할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 말씀을 드렸죠. 인간은 사회적 소속감이 필요하다고. 갑작스러운 좌절감이나 우울감, 그 뭐라 그러죠 그거? 자존감! 그거 떨어지면 어떻게 극복하냐는 질문도 있는데 사실 저는 자존감에 대한 책들이 유행하기 전까지는 자존감이라는 단어조차도 몰랐어요. 무식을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저는 책을 봅니다. 만화책이든 소설책이든 에세이든 자기계발서든 다 읽지는 못하더라도 첫 장은 펴요. 책이라는 게 참 대단한 게 한 권을 읽잖아요? 그럼 다른 것도 한번 읽어보고 싶어지게 돼요. 저요? 공부요? 더럽게 못했습니다. 억지로 시키는 건 일이고 공부가 정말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다 책을 읽다가 피곤해져요? 그럼 자요. 아마 퇴사 후에 한 달 정도는 이렇게 살 겁니다. 매번 그랬거든요. 이거 평생 직장 없는 현대 직장인들이 인생 중에 몇 번 맞이하는 쿨타임이에요. 다시 입사라는 스킬을 쓰려면 쿨타임이 좀 필요해요. 특히 오래 일하면 일했을수록 그 쿨타임이 비례해서 늘어납니다. 빨리 퇴사하게 되면 빨리 재입사를 하게 되고 오래 일하다 퇴사했으면 오래 쉬는 시간을 가지게 되죠. 왜냐하면 빵빵하게 꽂혀있는 퇴직금 아니고요. 자기 자신 알아가는 시간 가지게 되어 있어요. 일에 치이다가 그 짧은 쉬는 시간에 해보고 싶었던 것들 있잖아요. 이제 마음껏 할 수 있는데 근데 진짜 그걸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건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기도 하고 그런 거 하는 자아성찰의 시간이 찾아왔어요. 순간 훅 해가지고 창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저는 안 해요. 웬만하면 여러분도 하지 마세요. 저는 이직하거나 프리랜서 둘 중에 하나를 계속 하게 될 텐데 결국에는 이직을 하게 될 겁니다. 중요한 거 참 많은데요. 8번을 이직했던 사람으로서 그리고 8번을 퇴사했던 사람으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 참 많은데 그 중에 퇴사하고 가장 경계해야 되는 거는 성급한 입사예요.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경험 있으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 저는 내일부터 알람이 깨어서 일어나는 아침은 이제 끝났어요. 다 자고 햇볕이 눈을 쐬가지고 새가 지저귀어가지고 귀가 아파서 눈 뜨고 일어나면서 5분만 더 잘까 이런 고민 안 하고 이불 이렇게 걷어내면서 아, 몇 시야 이거 이러면서 일어나는 평일이 될 거예요. 와우! 급작스럽지만 오늘의 결론은요. 저도 오늘부터 백수니까 경력 백수의 이야기가 시작될 거라는 거.